근데 옆동님 너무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남자로 태어나서 이렇게 비참하게 살아야 하는 게 개짜증나네요. 여자로 태어났으면 괜찮, 안 달린 그걸로 꿀을 존나 빠름. 왜 난 남자로 태어난 걸까? 여자로 태어났으면 세상 살기 진짜 쉽다. 예, 내 유튜브는 안 보지. 그런 거 같아. 내가 저 말 들으면 참 좋은 말 나오겠다. 너 여자로 살아봤어? 너 고추 뗀 상태로 살아봤냐고! 씨발 이 연병한 씨발 여자 인생은 존나 쉽노 하는 새끼들 여자로 한 번이라도 살아봤냐고. 니들이 살아보지도 않았으면서 왜 씨발 지레짐작하는데? 왜 겉보기에 남자가 쳐달라드니까 그게 쉬워 보여? 그게 그렇게 부러워? 다 너 같은 새끼들만 오는데? 카톡 오고 뭐해 자 이지랄 오는데? 새끈빠끈한 오빠들한테 그런 카톡 안 오는데? 만나기 싫고 쳐다보도 보기 싫은 니 같은 애들만 카톡 오는데 그게 좋겠냐고. 바지에 똥을 싸라. 진짜 그러지 마. 여자로 살아보지도 않았으면서 뭘 여자 삶은 쉬울 거다 그걸 논하고 자빠졌어요. 무슨 자신감이야. 네가 힘든 이유를 말해줄까요? 당신이 왜 불공평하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아세요? 방에서 배달 음식만 처먹고 아무것도 노력 안 하면서 나는 새끈빠끈한 여자 만나고 싶지 처나태하죠. 그거잖아. 결국에는 날로 처먹고 싶다는 거잖아. 근데 왜 그걸 세상 탓하고 여자 탓해? 미친 새끼 아닙니까 진짜? 아 진짜 좋게 좋게 하려고 했더니 계속 긁어. 그따구로 계속 살면 뭐 어쩔 건데? 그래, 세상 불공평하고 여자로 살면 존나 쉽고 내 인생은 좆바같네. 어쩌라고. 그래서 그렇게 탓하고 있으면 뭐가 달라져 당신 인생이? 뭐 하늘에서 아 저 새끼는 못생기게 태어나서 불쌍해 여자 줘야지. 세상이 그러냐고. 아무 영양가 없잖아 생각이. 니 말이 다 맞다 치자. 그럼 뭐가 되는데 도대체? 여자를 혐오하고 여자 부럽다 지랄 남자로 살면 불평 불만하면 나한테 뭐 10원이라도 떨어져? 소개팅이 들어와? 내가 딱 말해줄까? 당신 그 방 안에서 처먹는 배달 음식만 줄이고 운동만 나갔어 봐. 당신 나태함 때문에 세상 탓을 하지 마. 옆동아, 내가 키가 164인데 남자라서 무시당하잖아. 여자는 140대도 수요 있고 남자들 줄 서는데 님이 키가 164라서 무시당하는 걸까? 너라서 무시당하는 거야. 그 본질을 알아야지. 세상에 160대가 그럼 다 연애 못하고 결혼 못해? 너니까 못하는 거야. 왜? 박살난 몸매에 피부 다 뒤집어지고 안에서 맨날 씨발 뭐 이상한 것만 처먹고 있으니까. 그런 남자를 누가 좋아합니까? 세상 어떤 여자가 그런 남자를 좋아해. 여자는 남자를 좋아해. 세상 탓, 여자 탓 하고 있는 그딴 건 남자가 아니야. 이미 인성부터가 남자가 아닌데 어떻게 여자를 만나. 내가 처방을 내려줄게요. 운동해. 당신이 덤벨 드는 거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세상 탓하면 바뀌어? 뭐 혁명이라도 일으킬 거야? 세상 여자들이 나를 거들떠보게 할 것이다 이럴 거야? 그냥 헬스장 가서 덤벨 드는 게 더 빠르지. 헬스장 가서 운동하면 다 해결되는 건데 왜 그걸 세상 탓하고 자빠졌어. 존나 해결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건데 그거는. 제가 왜 급발진을 했냐면 제가 최근부터 해가지고 저런 영상 존나 많이 올렸어요. 세상 탓하지 말고 여자 탓하지 말고 나부터 바꾸자고 다정하게도 말해보고 개거품 물고 씨발 똥꼬쇼도 해봤는데 아직도 저런 채팅창 올라오면 진짜 바뀌기 싫으면 바뀌지 마. 평생 그렇게 살아. 밑에 또 깔아준대. 지금이야. 저렇게 또 한 명 깔아줄 때 또 운동해. 알아서 도태된단다. 알아서. 평생 운동하지 말고 세상 탓해요. 우리는 올라갈 테니까. 당신 등을 밟고 여기 있는 많은 남자들이 지상으로 올라가서 연애할 거야. 당신이 포기해준 덕분에 경쟁자 한 명 줄었네. 고마워. 참 인성 좋네.